여러분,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에 릴스 하나 올렸거든요. 그게 조회수가 백팔십만 회가 나왔어요. 사람들이 생각보다 장판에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아, 그리고 댓글에 되게 장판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오해도 많이 하시고 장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대표적으로 오해하시는 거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영상 댓글로 엄청나게 장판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대표적인 질문 세 가지 정도를 답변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이 장판을 구축 아파트, 저희 아파트에 깔아도 될까요? 얼마인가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가격은 그냥 뭐 인터넷에 쳐보시면 그냥 바로 나와요. 평당 오만 원이면은 이 점 이 티 깔더라고요. 근데 구축 아파트에는 그냥 깔면 안 되거든요. 왜냐면 저희가 깔았던 그 영상에 나오는 집은 신축 아파트였고 기존 바닥면이 엄청 깔끔했어요. 하나의 요철 없이 면 처리가 완벽했기 때문에 장판을 그냥 이 점 이 티 깔아도 면이 완벽하게 타일처럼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와, 바닥재 되게 좋다, 장판도 저게 가능하냐, 저희 집도 깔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냥 깔면 안 되고 이런 구축 아파트나 오래된 빌라 이런 데들은요 바닥이 울퉁불퉁합니다. 그냥 파도 치는 것 같이 이런 형상이 있어요. 거기 위에다가 장판을 깔면 장판이 똑같이 울퉁불퉁하고 이게 요철이 그대로 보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면처리라는 걸 해야 됩니다. 바닥을 깎던지 아니면 바닥에 self leveling으로 미장을 해줘야 되는데 그 비용이면요 마루를 까는 게 낫습니다. 두 번째 질문은요, 반지하 집인데 지금 장판에 문제가 있어서 이 장판을 깔면 해결이 될까요? 이렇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반지하도 똑같아요. 반지하나 일 층이나 뭐 어느 집이든 구축 건물은요 바닥에 요철이 많아요. 그래서 장판을 깔기 전에 면처리라는 걸 해주셔야 돼요. 근데 특히 반지하는 문제가 있는 게 바닥에서 습이 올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바깥에서 물이 새어 들어오거나 아니면 자체적으로 바닥에 방수 처리가 안 돼 있어서 이렇게 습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가 구축 빌라나 구축 건물 장판을 뜯을 때 물이 막 첨벙첨벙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겉은 멀쩡한데 장판을 걷어냈더니 물이 엄청 나오는 거예요. 그런 집이 많기 때문에 이런 공기순환이 될 수 있는 바닥재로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장판보다 막 비싼 이런 타일이나 이런 거보다는 데코 타일이라는 게 있어요. 장판하고 가격이 거의 똑같거든요. 데코 타일로 하시면 데코 타일은 조각조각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공기순환이 돼요. 그래서 그런 습이 차는 일이 거의 없으니까 반지하나 이런 최저층 바닥은 데코 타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요, 내구성이 좋냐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여러분들, 장판은 장판이에요. 무거운 거 올려놓거나 냉장고, 뭐 식탁, 의자 이런 거 올려놓으면 그냥 꾹 하고 눌려요. 그리고 회복 안 되죠. 똑같습니다. 장판은 어쩔 수 없어요.
그러기 때문에 내구성 좋은 거 원하시는 분들은 장판을 하시면 안 됩니다. 마루나 타일 뭐 이런 걸로 하셔야 되는데, 제가 내구성 좋은 거는 지난편 영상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엘엑스 하우시스의 에디톤 마루가 내구성에 진짜 탁월해요. 그리고 물에도 썩지 않는 걸로 유명하죠. 그래서 에디톤 마루를 까시는 게 좋아요. 두꺼운 장판 뭐 원하시는 분들 많아요. 두꺼운 장판이 마루보다 가격이 더 비싸요. 그리고 두꺼운 장판 하시는 분들 중에 넘어졌을 때 안전이나 뭐 층간소음 때문에 하신다 하시는데, 이거는 연구 결과로도 나왔어요. 그렇게 층간소음을 막아줄 수 없어요. 층간소음 막으려면 두꺼운 실내화를 신거나 매트를 까셔야 돼요. 그거 외에는 사실 큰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. 내구성 원하시는 분들은 마루 까세요. 마루. 아, 그리고 엘엑스 하우시스 에디톤 마루 광고 아닙니다. 네, 광고 아니에요. 광고 좀 주세요. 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이 영상 그 릴스 조회수가 백팔십만 회가 넘어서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되게 장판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영상 준비했으니까요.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. 찐디였습니다.